하나님 앞에서 죄를, 하나님 앞에서 유혹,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우리 씩씩하게 준비해요. 같이 찬양해 볼게요.
나 지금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 큰 일을 이룰 거예요. 매일매일 한 걸음씩 주님이 쓰시도록 준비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내 것을 나누는 연습으로 세상 향해 그 사랑 펼치는 주님의 군사 되어요.
찬양해요. 야!
나 지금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 큰 일을 이룰 거예요. 매일매일 한 걸음씩 주님이 쓰시도록 준비해요.
우리 다시 할 때 더 씩씩하게 해볼게요.
나 지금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 큰 일을 이룰 거예요. 매일매일 한 걸음씩 주님이 쓰시도록 준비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내 것을 나누는 연습으로 세상 향해 그 사랑 펼치는 주님의 군사 되어요.
야!
나 지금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 큰 일을 이룰 거예요. 매일매일 한 걸음씩 주님이 쓰시도록 준비해요.
하나님, 저 준비됐어요. 저 예배드릴 준비됐어요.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찬양 같이 해볼게요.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 받은 적 있나요?
자신을 아끼지 않고 당신 위해 베푸신 사랑 알고 있나요? 오래전 당신을 향한 꿈을, 당신을 위한 계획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님 사랑 쏟으셨죠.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 받은 당신이죠.
어떤 사랑?
자신을 아끼지 않고 당신 위해 베푸신 사랑 받고 있어요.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 받은 적 있나요? 자신을 아끼지 않고 당신 위해 베푸신 사랑 알고 있나요? 오래전 당신을 향한 꿈을, 당신을 위한 계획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님 사랑 쏟으셨죠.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 받은 당신이죠. 자신을 아끼지 않고 당신 위해 베푸신 사랑 받고 있어요.
자, 오늘 말씀 제목 같이 큰 소리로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참고 기다려요.
참고 기다려요.
다시 한번 참고 기다려요.
참고 기다려요.
오늘 말씀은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여기 두꺼운 진한 글씨 여기 세 줄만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말씀의 손 펼쳐라.
예!
와, 멋있어요. 훌륭해요. 전도사님 먼저 읽을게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출애굽기 십사 사 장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삼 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잘했어요. 오늘 말씀 제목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는 사람?
참고 기다려요.
오, 와, 우리 체리가 정말 멋져. 최고예요. 맞아요. 참고 기다려요. 뭘 참고 기다릴까? 쉬 마려운 걸 참고 기다릴까? <laughs> 응가 마려운 걸 참고 기다릴까? <laughs> 뭘 참고 기다려야 될까? 말씀을 들어봐야 알 것 같죠?
하나님을.
오, 맞아요. 자, 우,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맞아, 강아지 좋아해. 그럼, 오, 무서워요. 테이는. 테이야, 만약에 이렇게 무섭게 생긴 큰 개가 테이를 막 쫓아오면 어떡해? 너무 무서워. 내려도 돼. 고마워요. 이제 내려주세요. 감사해요. 적극적인 어린이들이에요. 어, 막 무서운 개가 테이 쫓아오면 어떡해요? 어, 막 울면서 도망갈 것 같아. 그, 그리고 이건 뭐예요?
거미.
거미! 거미 좋아하는 사람. 둘이 비슷한 것 같아, 취향이. <laughs> 거미 좋아해요?
네.
정말로?
네.
어, 거미 싫어, 무서워, 징그러워 하는 사람.
저는 거미 키우고 싶어요.
어, 거미야. 거미가 만약에 체리나 다솔아, 테이야. 거미가, 한이도 거미 싫어하죠? 어, 거미가 만약에 이렇게 옷에 쭉 내려온다고 생각해봐요. 어때요?
전, 저는 강아지랑 거미 키우고 싶어요.
알았어, 내가 얘기해줄게.
근데, 근데 저번에
<laughs> 얘기한다고 될런지 모르겠지만. 거미가 나타났어. 그러면은 어떡해? 거미도 마찬가지로 막 울면서 으악! 막 소리 지르면서 누군가를 부를 거예요.
그냥 버려요.
도와달라고. 만약에 엄마를 잃어버렸어요.
그냥 버려 쓰레기통에 버려요.
얘들아, 얘들아, 엄마를 잃어버렸어. 강아지도 나타나고 거미가 막 나타났는데 엄마도 없어, 옆에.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가만히.
경찰? 엄청 무서울 것 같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이렇게 무서운, 어, 이렇게 무섭고 속상한, 무서운, 그래, 무섭다고 해야 되겠다.
경찰 불러서 찾아달라고.
무섭고 두려운 일을 만난 사람이 있었대. 그 사람들이, 그 사람이 누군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예전에, 옛날에, 아주 아주 옛날에 고집불통이 살았대요. 고집이 엄청 센 사람이 있었대. 이 사람이 누구게?
파라오.
어?
파라오.
맞아요. 누, 어디 왕이야?
이집트 파라오. 이집트.
이집트에 바로 왕이 있었어요. 애굽의 바로 왕이에요.
이집트.
이 사람은요, 아주 아주 고집이 센 사람이었대요.
이야기 다 아는데. 이야기 다, 다 아는데. 아주 셌나?
음, 이 사람이요, 얼마나 고집이 셌는지. 자, 이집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사람이 많아지면 힘도 셌겠죠. 힘이 세지니까 왠지 나중에 우리 애굽 땅을 잡을 것 같은 거야. 애굽 땅을 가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 애굽의 바로 왕이 불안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주 아주 힘든 일을 시키도록 했어요. 아이를 갖지 못하게, 수가 많아지지 않도록 힘든 일을 하면 힘들어서 아기를 낳지 않을까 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힘든 일을 시키고, 그리고 만약에 아들을 낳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죽이라고 명령을 했어요. 끔찍한 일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너무 힘들고 무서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기도를 들어주셔서 한 사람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그 사람이 누군지 아는 사람? 요즘 큐티아이 하는 친구들은 알 텐데.
나 큐티 아니.
어, 요즘 큐티 하는 사람 없어요? 자, 바로 바로 이름 따라해볼까? 모세!
모세.
모세!
모세.
모세 들어봤죠, 친구들?
네.
어, 모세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로부터 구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 제가 어떻게 그 일을 해요? 저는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말도 잘 못하는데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하겠어요? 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해주시기로 약속하셨고, 그래서 결국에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왕 앞으로 가게 돼요. 자, 바로왕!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로부터, 이집트의 힘든 일로부터 어서 그만하라고 하고 우리를 돌아가도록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바로가 뭐라 그랬어? 고집불통이라고 했죠. 보내줬을까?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가도록 해줬을까?
아니요.
아니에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무서운 벌을 내리셨어요. 무슨 벌인지 볼까요? 짠! 첫 번째, 물이 피로 변하는 무서운 일을 겪게 하셨어요. 물이 피로 변하면 어떻게 돼? 여기 물고기 꼬르륵 하는 거 보여요?
네.
물이 피로 변하고 있어요. 두 번째, 개구리 떼가 엄청 많이 나타났어요. 세 번째, 피부에 막 이가, 이 뭔지 알아요, 친구들?
네.
오, 조그만한 벌레가 막 피부에 막 붙어 있어요. 간지러워요. 그리고요, 파리떼가 막 나타나서 살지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가축, 집에서 키우는 짐승들, 동물들이 막 죽기 시작했어요. 그리고요, 피부병이 생겨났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주먹만한 우박이 막 떨어졌어요. 이거 맞아가지고 죽는 사람도 엄청 많았을 거예요. 우박이 뭔지 알아요?
네.
뭐예요?
얼음이 떨어져. 얼음 같은 거 떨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이따만한 주먹만한 얼음덩어리가 하늘에서 막 떨어졌대. 맞으면 되게 아프겠지? 어, 그런 게 막 떨어졌어요. 그리고 메뚜기가 엄청 많이 날아들었어요. 그래서 곡식들을 다 먹었어요. 그리고 이 뭐 암흑, 캄캄한 밤이 계속됐어요. 빛이 보이지 않아요.
마지막 열 번째는 아, 저기 이집트 파라오의 아들 죽는 거.
어, 맞아요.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마지막 열 번째 무서운 일은 바로 처음 난 것들이 모두 죽는 무서운 일이에요. 이렇게 열 가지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어요. 왜? 하나님이 보내신 모세의 말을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어요.
이 말은 누구 말을 안 들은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말을 듣지 않은 거예요. 고집을 계속 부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벌을 주셨어요. 자기의 첫째, 자기의 아들을 잃게 되자 바로는 그때는 마음이 약해져서 그래, 가거라. 이스라엘 백성들 다 데리고 나가라. 여기서 모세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이 바로는 어, 너무너무 속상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기쁜 마음으로 노래를 부르면서 오, 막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근데 갑자기 근데 이제 갑자기 제가 갑자기 이집트 딱 파라오가 딱 쫓아와가지고
오! 바로의 마음이 바뀐 거야. 가긴 어딜 가? 감히 얘네들은 여기서 계속 노예를, 노예로, 노예로 살아야 돼. 이곳에서 계속 우리의 일을 하면서 살아야 돼. 여봐라! 말을 끌고 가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잡아오자 해가지고요. 어떻게 했어요? 군사들을 끌고 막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러 갔는데 마침 마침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 앞에 딱 닿은 거예요. 바다를 건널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배를 타고 갈 수도 없어요.
모세가 이제 가 있어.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생겼어요.
한 시간 동안 해가지고 바닷물을 갈랐.
아이고, 큰일 났다. 우리가 애굽에서 어떻게 나왔는데, 우리가 어떻게 나왔는데 결국엔 이렇게 여, 야, 여기서 다 죽게 생겼구나.
하나님이 바닷물을 갈랐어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이 물을 하나님이 물을 물을 갈랐어요.
그런데 그때 그때 하나님이 갑자기 물을 가르셨을까?
네.
아니야. 하나님은 그때 갑자기 물을 가르지 않으셨어. 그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모세도 무서웠을 거야. 그런데 모세는요, 누구를 기다렸을까?
하나님.
하나님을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셨잖아. 그치? 모세는요, 하나님을 믿고 참고 기다렸어요. 모세도 무서웠을 거예요. 엄청 엄청 떨렸을 거예요. 하지만 모세는 누구를 믿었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무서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어떤 일을 보여주시는지 여러분들은 그저 가만히 서서 보기만 하세요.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본 이 이집트 사람들을 다시는 만나지 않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기다리세요. 이렇게 얘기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어떻게 했어요?
물이 갈랐어.
지팡이를 들고 탁 치니까 어떻게 됐어?
물이 갈랐어.
바다가 어떻게 됐어요?
물이 갈라졌어.
갈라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갈라진 바다 사이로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걸었을 거예요. 우와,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걸었어요. 이때다 싶어서 이집트 군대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쫓아왔어. 그때도 어떻게 됐을까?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참고 기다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바다를 다시 덮으셔서 이집트 군대를 사라지게 해주셨어요. 모두 물리쳐 주셨어요. 자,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은 참고 기다리는 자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를 가만히 내다보, 내려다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믿으세요, 친구들?
아멘.
믿으세요?
네.
이 하나님을 참고 기다릴 때, 이 하나님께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고 믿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시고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놀랍게 놀라운 일들로 친구들과 함께 해주시고 멋진 일로 우리 친구들을 두려움과 어려움 속에서 구해내 주실 줄 믿어요.
아멘.
아멘.
모세처럼, 누구처럼?
모세처럼.
모세처럼 하나님을 모든 문제 앞에서 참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우리 예쁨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성현아? 기도손? 기도손, 기도다리, 기도다리, 기도눈.
뭐지? 이게 뭐지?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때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참고 하나님을 기다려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과 주님 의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예쁨 유치부 친구들도 모세와 같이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놀랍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전하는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